가만히 계셔봐요. 뛰어갈게요.
이거 못 살릴 것 같은데 뛰어와도 3번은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난 못 살릴 것 같은데? 살릴 수 있나 이거?
해봐야죠, 해봐야죠.
오케이, 확인. 아, 되겠다 이거. 충분히 되겠다.
제발 너에게 닿기를.
빨리 빨리. <laughs>
우와.
아니 아까 그 스쿠터 어디다 버렸어요? <laughs> 아니 이럴 때 없어 스쿠터가.
저기 템 아까 저희 죽여놨어요. 또 먹으시러 가시죠.
힐템이 하나도 없어서 갈 용기가 안 나네요. 집 털게요 차라리.
네, 힐템 여기. 나는 드세요.
지금 뚝배기도 없고 조끼도 없거든요.
여기 뚝배기 있네요. 뚝배기 있고.
여기 털어볼게요 한번. 이번 핑 가게도 하나 있어요.
여기.
일단 안으로 들어갈게요 쭉.
이번 핑 보인다. 아니, 사람 아니구나.
오케이.
<laughs> 오케이.
거기서 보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나무가 사람처럼 보이네.
저기 능선에도 있는데. 2핑 지우고 능선 쪽 핑 찍어 놓을게요. 2핑 능선.
이거 애답 소리 아닌가요? 아닌가?
능선에서 저 째고 있어요 지금.
어디 있는 소리인지 핑 한 번만 더 하실 수 있나요?
2핑 위쪽이요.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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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2핑 위쪽 저기 능선 넘어.
아, 확인, 확인.
능선 넘어 대가리 포인트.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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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나오면 대가리요. 노란 핑, 노란 핑.
오케이, 자기장 우리가 우월해요.
아, 네, 노란 핑, 노란 핑.
와야 돼요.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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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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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컷이에요?
네, 바로 컷.
오케이, 솔컷이었던 거.
살리세요.
저쪽 능선. 뒤쪽, 뒤쪽.
일단 연막 뿌려놓고 도망갈게요. 일단.
찬찬히.
천천히, 천천히. 저쪽 능선.
살벌하게 쏘는 이 친구들.
한 스쿼드 같아요.
여기 아드레날린 주사기 6배 소음기.
아, 위치 확인.
템 드세요, 템. 맛있어요.
오케이, 쟤네 양각이에요. 다른 애한테 닦였어요.
확인, 확인.
저 6969C한테 닦인 것 같네요.
<laughs>
오케이. 이게 좀 그렇긴 하지만 오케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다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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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하나 더, 하나 더.
이쪽 하나 더.
확인, 확인, 하나 더. 뒤에, 뒤에.
아, 확인. 기절. 아이고, 뒤쪽, 뒤쪽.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한 명 다운이고. 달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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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거 씨발 업고 가는데? 이거 살려봐요, 3번님.
예, 예.
살려요? 저 앞에, 그 앞에, 그 앞에. 아, 씨발 또 폭이 없어. 다가갔다가 죽을 것 같아요. 일단 폭이 없으니까 뺄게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폭이 없어, 폭이 없어.
와, 저 폭 쓸 줄 모르는데 이거 연막탄밖에 없네. 네, 수리할게요.
얘네 이거 집 쪽으로 붙을 것 같은데? 이미 붙었을 수도? 이거 우리 양각이에요. 저 연막에도 있는데? 집 쪽에 쏘면 답이 없는데 이거? 아예 쭉 뒤쪽으로 뺄게요 그냥. 이쪽으로 와야 돼요 1번님.
네네. 아까 우리 죽였던 놈들 저희 앞에 있어요. 노란 핑에.
확인. 이쪽으로 일단 들어오시겠어요?
네네네.
능선 쪽에 있다. 지금 자기장 안쪽 능선 쪽, 능선 쪽에 2핑 능선 쪽. 그쪽이랑 2핑 기준 오른쪽에도 있어요. 얘는 들어와야 되는데 1번 핑 애들은.
일단 3, 2, 3, 2, 2인 것 같은데. 아, 3, 2, 4 아니면 3, 2, 3.
얘네 움직여야 돼요. 저 건너편 능선도 조심해야 돼요. 2핑 쪽. 2핑 쪽 이쪽으로 와요.
확인.
바로 앞에.
아, 보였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이쪽, 노란 핑 쪽.
쟤네 양각이에요. 지금 들어가죠 저희.
이쪽 능선, 이쪽 능선. 노란 핑.
확인. 바로 앞에 하나.
다운.
네. 3대2 같은데 이거.
여기, 이쪽 능선. 이쪽 능선 둘.
확인, 확인. 폭 하나 있어요. 발사한 듯.
여기.
하나 기절, 하나 기절. 붙을게요, 붙을게요, 붙을게요.
네, 노란색 ping 돌 뒤. Nice. 아, 좋습니다.
Nice.
너무 잘하시는데.
좋아요.
감사합니다. 자, 진짜 잘한다. 이런 좋은 사람들은 바로 칭찬 들어갑니다.